다음 페이지. 자, 이제 과세 대상 소득입니다. 자, 우리 소득의 개념. 네. 소득이라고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재산적 가치의 증분이다. 그렇게 우리가 보시면 돼요. 거기 뭐 이익이나 이런 부분은 회계에서 쓰는 용어고요. 자, 현행 법인세법에서는 자, 각소 첫 번째죠. 청산이네요. 토지 등 양도. 자, 미환류 소득인데 얘는 영향은 주지만 법인세법 5페이지예요. 5페이지. 자, 미환류 소득은 중요도는 떨어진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런 거 있긴 있다. 보시고요. 자, 이제 내려가서 큰 동그라미 2번입니다. 각사업연도 소득. 가장 중요한 소득이겠죠? 매년 부과가 돼야 되는 세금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법인세라고 하면 각사업연도 소득을 얘기하는 거다. 그 밑에 과세표준 산식 이런 건 지금 외우는 거 아니에요. 나 각사업연도 소득이 매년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야 되는 법인세를 의미하는 거구나. 그런 느낌을 갖는 거지. 자, 청산소득. 얘는 문 닫을 때 한 번 내는 세금이죠. 매년 내는 게 아니라. 그렇죠? 자, 청산소득은 법인이 해산에 의해서 소멸할 때 잔여재산가액이 자기자본 총액을 초과하는 것. 그런 건 아직 몰라도 돼요. 그냥 문 닫을 때 때리는 세금이 있다더라. 그렇게만 기억하시고. 자, 이는 법인이 해산 후 청산 과정에서 그동안에 미실현 소득 또는 누락된 소득이 포착된 것. 아까 이거 관련된 사례를 하나 좀 들어가지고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렇죠? 얼마를 때리고 그런 건 지금 모른다. 그냥 얘가 왜 과세가 돼야 되는지 그것만 아시면 돼요. 내려갑니다. 토지 등 양도소득은 무슨 목적이라고요? 투기억지. 집투기, 땅투기. 그렇죠? 그래서 토지 등 양도소득은 주택. 근데 입주권하고 분양권을 포함한다는 거죠. 그렇죠? 자, 사업용, 비사업용이에요. 토지. 근데 이제 주택과 관련된 게 훨씬 더 세율이 높게끔 개정이 된 거예요. 작년까지는 똑같았거든요. 비사업용 토지를 팔든 주택을 팔든. 세율은 나중에 보시고 지금 그냥 느낌만 가지시라고요. 그렇죠? 자, 다음 페이지. 투자 상생협력 촉진세제. 미환류소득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밑에 2017년 말 네, 일몰이 종료되고 조특법으로 신설되었다. 뭐 그런 것까지 써놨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조세특례제한법에 있다. 법인세법의 규정은 아니다. 그렇게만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죠? 로마자 3번입니다. 자, 이제 법인의 유형별 납세의무의 범위예요. 자, 몇 개로 나눴어요? 밑에 우리 표를 보시면 각 사업연도 소득, 청산소득, 토지 등 양도소득이죠? 자, 투자상생협력 촉진세제는 참고하라고 넣어놓고 이건 안 해요. 우리가 공부하실 땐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각소는 조합이에요? 아니에요? 조합. 내국하면 뭐 떠올리자? 맨 앞에 내국이잖아요. 국내외. 그리고 위칸이 내국 옆에 두 칸인데 위칸이 영리죠? 영리하면 소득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내국 하니까 국내외 찍어놓고 비영리는 수익이죠? 그죠? 그 다음에 외국 하면 뭐 찍어놓고 시작해요? 국내 찍어놓고 영리하면 소득이고 비영리하면 수익 소득이라는 거죠. 자, 청산하면 뭐 떠올리자? 영리 내국만. 그래서 내국 영리 칸에만 과세되어 있고 나머지 비과세죠. 그 다음에 토지 등 양도는 우리가 키워드 뭘로 기억하자? 모든. 그러다 보니까 과세, 과세, 과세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조심해야 될 게 국가지자체는 비과세 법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소득에 대해서 과세 안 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노파심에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제가 왜 이렇게 점을 찍어가면서 키워드 위주로 말씀을 드리냐면, 나중에 만약에 진짜로 시험을 보시게 된다면 시험장 가면 문제를 빠른 시간 안에 푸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시험장 가셔서 1번 법인세 문제가 나왔어요. 납세 문제 얘기가 나왔어요. 그때는 영리 내국법인에 대한 얘기가 뭐 나왔는데 가만히 있어봐. 영리 내국법인, 영리니까 소득이고 내국 국내외로 맞고 청산하면 영리 내국만 있고 가만히 있어봐. 토지 등 이게 웃으시는데요. 시험장에서는 이게 이건 직책이 아니고 얘 맞고 맞고 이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그냥 취미로 공부하시면 괜찮아요. 근데 법인세가 취미로 하시면 정신이 좀 이상한, 정상적이지 않은, 일반적이지 않으신 분이긴 한데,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 또 스피드도 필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부터 그때까지 이걸 끌고 가면 힘들다. 나중에 찬바람 불 때 몰아서 하셔라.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는데, 네. 말리진 않습니다. 지금부터 하시는 건. 권하지 않을 뿐이지.